자, 형님들, 토원의 심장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존하는 파티 던전 중에 최고 난이도의 파티 던전입니다. 체력 물약이 너무 없나? 막상 들어오니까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? 여기가 좀 제일 센 보스긴 한데 공격을 안 맞으면서 뒤로 잘 살살 요리조리 피하면서 잡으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법도 6156에다가 공속이 199거든요 지금. 거의 max 공속이라서 충분히 잡지 않을까. 화이팅! 혼돈마승. 이 패턴은 다 파악을 했습니다. 앞으로 주먹질 한번 하면 그때는 이제 피해줘야 돼요. 피해! 오우씨. 쳤다. 피해! 그렇지! 와, 피나는 거 보소. 오케이, 한번 피해주고. 거의 훨씬 안정적으로 잡고 있고요. 전섭 1등 술사 대 최강의 파티던전 보스. 자, 보스 빡쳤습니다, 이제. 저 원기옥만 피해주면 되거든요. 스쳤다. 피해주고. 야, 거리 딱 좋죠? 너무 너무 들어갔다. 아, 진짜 이 지염술, 이 쓰레기 스킬. 이거 쓰다가 자꾸 들어가서 맞네. 자, 피하고. 안 돼! 어우, 아, 얘 보스 되게 쉽다. 술사로 잡기 아주 그냥 좋은 보스네. 술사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보스입니다. 최대 사거리에서 때리면 안 맞지롱. 네, 꿀. 야, 물약 69개로 잡습니다. 뒤져라! 아, 제발 성물! 가자! 어? 어? 뭐 하나 먹었다! 와, 파템! 반지처럼 생겼어요! 정난 반지! 저거 뭔가요? 와, 씨부레 개꿀! 반지! 파괴, 마법, 공속! 야, 공속 붙은 거 먹었다! 와, 이거는 개꿀인데? 이거 우리가 낄 수도 있는 거예요. 야, 이 맛에 보스 돌죠.
이 맛에 보스 돌지. 아, 오늘 진짜 잘. 야, 저거 개꿀인데? 이거 보세요, 채팅창.
와, 공속 반지다.
와, 공속반지다. 공속.
공수.
와, 공속반지 지립니다. 저거 먹으면은 제가 이제 공속 물약을 따로 안 먹어도 공속이 기본 몇 나오냐면요, 199니까 원래 179 나오거든요? 189까지는 나와요. 기본 공속 189. 와, 이거 두 개 끼면은 공속 물약 안 먹어도, 그러니까 공속 물약 소짜리만 먹어도 풀공속. 이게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. 이게 홍옥 반지도 옵션이 장난 아닌데 정난 반지는 더 좋습니다. 게다가 상태 이상 명중까지. 완전 개꿀 반지인데 10강을 찍어야 되거든요. 10강 정도는 찍어줘야 쓸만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홍옥 반지를 10강을 먼저 찍어보고 정난 반지를 10강을 찍고 둘 중에 하나 10강 뜨면은 그거 끼면 될 것 같아요. 아, 달달합니다.